이번 주에도 역시 <laughs> 띠별 주간 섹스 운세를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 음란무당님께 전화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키라는 거 잘 지켰어요, 한 주 동안?
지키려고 지킨 게 아니라 <laughs> 늘 반복되는 일상이어서 지난주가 지난주가 요번 주 같고 요번 주가 다음 주 같은.
아우, 야, 이거 정말 서글프고 웃프다 정말. 아, 나 정말. 아, 저 진짜 한 주 동안 뭐 이것저것 엄청 일 많았는데요.
음.
그쪽 회는 하나도 안 생기더라. 노력해도 안 되는 걸로.
아니 이제 바빠서 또 바쁘다 보면 또 뭐 그러니까.
그러니까 바빠서 그렇게 되는 거 너무 서글픈 것 같아.
음.
바쁜, 바쁜 와중에도 할 사람들은 다 하잖아.
에휴 뭘 서글퍼. 안 바쁜데도 못하는 거 더 슬겁 진짜.
아니, 바쁜데도 다 하는 사람 다 한다니까.
네, 여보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번 주 이십일 일 시작, 이십칠 일 이 한 주에도 혹시 그게 있을까요? 좋은 운세, 나쁜 운세?
쥐띠, 남자.
쥐띠?
오.
칠십이 년생 쥐띠?
팔십사 년생. 팔십사 년.
<laughs> 이제 우리 칠십 년대로 가면 안 되는 것 같아. 팔십 년대 내려가야 되나 봐. 팔십사 년생 쥐띠.
아, 칠십 년대에 그 운이 들어오려면 한 이월 넘어가야 돼요.
그래요?
음, 그래. 난 꼭 따뜻한 봄에 뭐가 이, 일어나더라고.
네. 그때 이제 상승세 운들이 와요. 칠십 년대생들한테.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일주일 지나면은 이제 이월이니까 얼마 안 남았어.
바로 하는
오케이, 오케이.
준비 잘 하고 계시면,
거지.
아, 준비를 좀 잘 하고 있, 있으면 될까요?
예, 예, 그쵸.
무슨 준비?
목욕탕 가서 때 벗기고 뭐.
<laughs> 때 벗기고 뭐 목욕재계?
준비하고, 제모하시는 분들은 제모도 하고, 많이 만반을 대비하잖아요.
아, 제모. 아, 왁싱 이런 거. 어, 조, 중요한 것 같아.
예,
어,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얘기 필요하지.
와, 아유, 난 없어.
저기 그러면은 칠십, 아니 팔십사 년생 쥐띠 남자가 좋아요, 이번 주가?
음. 그거는 진짜 인생을 한번 걸어볼 만한 운이죠? 진짜 인생을 한번 걸어볼 만한 운이죠? 진짜 인생을 한번 걸어볼 만한 운이죠? 그러니까 내가 정말 도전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오?
가만있어 봐. 팔십, 응.
그리고 여기에 받쳐주는 게 이 사람한테 금전운이 조금 들어오기도 해요.
쥐띠?
팔십사 년생. 칠십이 년 아니고 팔십사 년생. 어.
금전적으로 좀 여유로운 시기가 와요.
어, 그럼 호텔 갈 수 있겠네.
아, 그러니까 그 분위기가 저희 여인숙, 모텔, 호텔 다르잖아요, 다.
음. 그럼요, 다르죠.
그리고 소주하고 와인이 다르고
그러면 그 쥐띠,
그렇지, 그렇지.
내가 작업해줄 수 있는 툴이 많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건데, 내가, 내가 정말 세 시간짜리 대시했을 때 사실 세 시간 채우는 사람도 별로 없긴 하지만 그 느낌하고 내가 내일 아침에 이 사람과 조식을 먹고 같이 목욕을 할 수 있다는 안정감이 있을 때 또 이게 다르잖아요.
어, 있니? 팔. 오, 그렇죠, 그렇죠.
음, 맞아, 맞아. 여유가 있어야 돼, 남자들은.
어, 질문 뭐야? 자기 질문 뭐야?
저의 질문은 그 팔십사 년생 쥐띠가 유혹에 지금 약해지는 주간인가요?
아니요. 이, 이 사람이 우세하다는 게 희한한 사람들이 유혹을 하려고 그래도 그건 잘 안 되고 내가 좋은 사람을 도전하기 좋은 거죠. 자기가 사실 주머니의 여유와 건강의 여유가 있으면은 내가 고를 수 있는 마당에, 매력도 올라간 마당에 누굴 고르지 그냥 가자는 대로 가겠냐고.
음. 아, 그래, 그래, 그렇지.
어렵다.
그런 느낌이 있어서 이게 되게 최적기라는 게 이 사람이 선택을 했을 때 이게 to be continue가 됐을 때 첫인상이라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음, 네.
그 첫인상을 좋게 만들 수 있는 일 년에 몇 번 안 오는 기회 중에 하나.
몇 번 안 오는.
신경을 좀 써봤으면 좋겠다는 그런 의견이죠.
아니, 저는 그게 여유가 있어, 있어지면 정신이 해이해져서 <laughs> 유혹에 잘 빠질까 하고 여쭤봤습니다.
음. 그게, 그게 잘 받쳐질 때는 정신도 맑아요. 이럴 때가 이제 최상의 운인 거거든.
아, 우리 무당님은 꽉 채워준
실수를 덜 하는.
그러니까.
분이시네, 정말.
그치, 그치.
그러면은 최악의 섹스 운세 띠는요?
팔구년생 여자, 뱀띠.
팔 구년 뱀띠?
뱀띠?
네.
팔 구년 뱀띠. 왜요?
네. 아까랑 조금 반대인 게 손재수 망신수가 같이 있어요.
응. 아, 뭐래도 안 되는구나.
만약에 잠자리까지 가면.
응.
그러니까 이, 이 사람이 건강이 안 된다거나 이건 아니에요. 근데
응.
아,
멋모르고 골라서 했는데 뭐 유부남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멋모르고 골라서 했는데 남의 여자한테 머리를 뜯긴다든가.
음.
아유, 드라마 한 장면이네.
네, 좀 그런, 그러니까 이때 내가 확인되지 않은 사람을 건드리거나 새로 만나는 거는 조금,
응. 응. 그래서 결과적으로 굉장히 망신살이 퍼질 수 있다.
인간관계를 조심해야 되는구나.
예, 그리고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
야, 이거, 응.
갑자기 뭐 자러 갔는데 자기는 몰랐는데 뭐 속옷이 참 희한한 상태로 뭐, 뭐 찢어져 있다든가 뭐 그러니까 정말 내 실수가 아닌 것들로도 되게 구설에 오르는 때거든요.
음.
남한테 욕을 많이
아.
구설, 망신,
먹는 시기예요.
어.
인간관계, 뭐 이런 게
망신.
어,
다 연관이
음.
어, 어.
있구나.
이거는 정말 웬만하면은 조심을 하시는 게 좋다라는 생각.
음,
그리고 특히나 친밀한 사이에서도 확 깨는 경우 있거든요.
음.
차라리 내, 내가 모든 게 준비가 안 되고 기운이 균형을 맞지 않을 때는 뭐 이 나이 때면은 지금 안 한다고 죽는 건 아니거든.
음.
한 삼 주 정도 거두면 안 될까?
죽을 거, 죽을 거 같은 거 아니야?
<laughs> 그렇지. 그, 그러니까 한 주, 아니 뭐 석
그 나이 때?
어.
달 뭐 열흘 뭐 우리처럼 십몇 개월 이렇게 뭐 십몇 개월? 이십몇 개월 이렇게 지났는데 이까지 일주일 정도야.
칠 년이야.
너무, 너무 많이 쉬셨다? 그건 <laughs> 너무 많이 쉬셨다.
아니, 칠 년은 아니다. 오 년인가?
기억이 안 나요.
그건
<laughs>
기억이 안 나면 안 돼, 정말.
아유, 할, 이번 주간에 한다니까.
왜냐면 내 실수를 되짚어볼 수 있는 기회들이 있어야 다음을 생각을 하지. 그런 거 있잖아요. 아, 고기 먹고 밥 먹는 것도 조절을 하면서 이거는 사실은 먹을 때가 있는 건데 계획적으로 좀 먹어가며 즐겨가면서 나눠서 해야 될 거 아니야. 너무 세월 지나면 못하거든.
너무 좋아 먹는다고 표현해서. 어. 엽시다 좀 엽시 열구 좀 먹읍시다 우리 <laughs> 석정 씨.
그러니까, 그러니까 정말 근데 밥 먹는 것보다 더 즐거울 수도 있거든요.
음.
그리고 사람은 스킨십이나 어떤 성행위를 통해서 힐링되고 안정되는 것도 되게 많아요.
어, 너무 좋, 어, 너무 좋아. 어떻게 이거 녹음해놓을 걸. 아우, 아까워라.
예.
<laughs> 저기, 응.
아니, 특히나 스킨십에서 안정감을 얻는 사람은 되게 많은데 사람이 가장 집중적인 스킨십과 안정감 그리고 성취감을 얻게 되는 게 성행위인데 왜 그거를 터부시하고 못하려고 그러는지 그걸 모르겠어요.
아, 진짜? 음.
Oh my God.
그러니까 나는 바람 피우고 막 이렇게 해서 급하게 급하게 먹는 밥은 체하니까 숨어서 하는 건 싫어도
음.
음.
할 수 있는 관계에서는 넉넉하게 해줘야 된다는 게 주장인데 참 너무 박하게들 먹는 것 같아.
음, 넉넉하게. 오, 넉넉.
세상에 한 달에 그 먹, 먹는 고기 근수만큼도 못하게 하고 사는 것 같아 사람.
그쵸.
음.
우리 이 보고 싶고 티비를 보는 시청자들을 저희가 식구라고 부르거든요.
음.
근데 이제 가정이란 걸 이루고 남녀가 부부관계가 되면 그게 이제 바로 식구잖아요.
네네네. 음.
아침에 같이 상 먹, 상 차려서 같이 아침 먹고.
네.
가만있어,
근데 왜 그 말들
네.
식구끼리 하면 안 된다.
있잖아요. 가족끼리 왜 이래, 식구끼리 이러는 거 아니야. 뭐 이런 말 있잖아요.
식구끼리는 <laughs> 그런 거 아니야?
네.
나는 그런 말들이 시청각적으로 너무 남발이 되다 보니까 부부관계를 부부가 하지 않는 이 자연스러움이 이 바람을 피거나 불륜을 만들거나 하는 이거를 무언에 용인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오히려 더, 어, 어,
그렇지 않아요?
저는,
합리화시키고 있어.
응.
저는 그거를 많이 극복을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저는 샤워를 처음에 같이 해요.
응.
샤워를 처음에 같이 해요. 좀 길게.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왜냐하면은 내가 확인해서 씻으면은 내가 저걸 어디를 입에 넣게 될지 모르는데 확인도 되고 그리고 서로 내가 확인하는 그 과정에서 상대방한테 정성을 들이게 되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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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하지. 깨끗하게, 더 깨끗하게 씻겨주지. 응.
떼베껴줘.
그 예열이 잘 돼요, 되게 사람이.
그러니까.
체온도 올라가고. 그래서 저는 사실은 샤워는 거의 같이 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하기 전에 샤워를 같이 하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예, 그리고 끝나고서도 제가 씻겨주려고 노력을 하고.
음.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일주일에 몇 번 하세요?
저요?
네.
저는, 저는, 저는 거의 그래도 오 일은 채워요.
<gasps> 멋있다, 멋있다, 오일. 오일을 어떻게 채워. 대단하다. 상대도 대단하시네.
야, 주말에는 쉬시는구나.
그렇지. 야, 보령약국도 일요일에 쉬는데 쉬어야지.
와.
음, 자, <laughs> 오늘도 너무너무 감사한 말씀, 네, 너무 신나고요.
응? 정말.
음란무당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 주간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네.
우리 식구.
네.
식구. <laughs> 중요한 얘기했어. 나 이거, 이거 얘기하고 싶은 게, 제가 아는 지인이 남자친구가 운전할 때 손가락 두 개로 운전한대요.
응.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 손가락 두 개로 운전하는 걸 옆에서 보는 자기, 조수석에 앉아있는 자기가 너무 불안한 거야.
아, 이렇게 핸들을 이렇게 잡는다고?
이렇게, 어, 그러니까 이렇게 다리 이렇게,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이렇게 운전한대. 그러면 이게 손가락, 그래서 내가 순간 손가락 힘 졸라 센가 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걸로 하는데 옆에서 보는 사람 불안하지.
음. 불안하지.
커브 틀고 어쩌고 막 이래 불안한데, 그래서 내가 그, 그 방법을 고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선택했냐 했더니 맛있는 거 먹으러 가서도 슬쩍 얘기하고 영화 보다가도 얘기하고 티비 보다가도 얘기하고 데이트할 때마다 틈만 나면 얘기를 했다는 거야.
응, 응,
그래서 내가 오늘 정말 아무 생각 없이 그러지 마. 섹스할 때 얘기해. 백앤미 송사라는 게 있잖아. 백앤미 송사에 자기야 나 발렌시아가 가방 사줘 말고 자기야 있잖아 운전할 때 손가락 사, 어 지금 어 그것처럼 손가락 다 사, 사용하면 안 될까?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겠냐? 듣지 않겠냐? 라고 얘기를 했어.
응,
그러니까 이거 방법적인 얘기인데 그거 섹스를 할 때 사랑을 나눌 때 정말 정확하게 좋다 나쁘다 표현해야 되고 그다음에 좋으면 왜 좋은지 어떻게 해주니까 좋다라는 거 표현해줘야 남자들은 알아듣는다 그래서.
응.
어.
그렇지, 그렇지.
근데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섹스하면서 눈을 쳐다보고 대화를 하면 혹시라도 서운한 게 있었더라도 그때는 조금 그랬어 그러면 미안해라는 말도 자연스럽게 끄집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섹스를 할 때 가방 사두고 핸드폰 뭐야 구두 사달라고 얘기하지 말고 그동안 서운했던 거를 그럴 때 얘기하는 게 잘 통하지 않을까.
근데 그러다가 노, 놀래가지고, 어, 내가 그랬어? 어, 미안해. 미안해. 뭐 이렇게 하면서 식지 않을까, 혹시?
그러면 헤어져야 돼.
아, 진짜?
난 그렇게 생각해. 그 정도의 요구와 말을 해.
오,
식거나 발기가 죽어버리면 꺼져 그래야지.
오케이, 오케이.
너 거기까지 꺼져라. 나한테 관심이 없구나.
그리고 말씀을 하시는 것도 듣고 내가 영주의 친구로서 느낀 거는 자기가 내가 여성이면 내 여성의 그 기관, 이 뭐 나의 신체적, 신체적 특징, 이 나의 리듬 이런 걸 내가 알아야 상대한테 이렇게 요구를 할 수 있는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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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면 또 옛날 얘기 나오는데요. 자기 성기를 좀 들여다보세요. 다리 좀 이렇게 좀 샤워하다고 오므리고 이렇게 벌리고 거울로 자기 성기를 좀 보세요. 생각보다 상상 못한 모양일 수도 있어요. 생각보다 이렇게 생겼어라고 놀라울 수도 있어요.
음,
놀랄 수도 있어요.
얼굴인 거죠? 얼굴, 나의 얼굴.
어, 내 얼굴, 다른 내 얼굴이에요. 그리고 거기도 좀 가꿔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니, 누굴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 스스로의 자존감이 생기기 위해서 거기를 좀 가꿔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어, 그리고 좀 들여다봐요.
음, 음. 내, 내 소중한 나의 몸이니까.
어, 들여다보면 궁금해질걸요.
음,
내, 어, 내 성기가 제자리에 예쁘게 건강하게 있는지, 아니면 내 질이 어, 좋은 근육과 탄력을 갖고 있는지, 그래서 사랑하는 그를 또 다른 기술적인 걸로 만족시켜줄 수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고민하게 될 거예요.
음, 음, 음.
관심부터 보이는 게 중요해요. 물론 그의 몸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몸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게 제일 중요해요.
아, 그렇지. 그래야 뭘 얘기를 나눌 수가 있으니까 요구할 수 있고.
아, 당연하지. 그것 때문에 할 수 있는 대화가 수천 수만 가지라면 그 밤에 사랑을 나누는 시간이 엄청 길어지지 않을까?
아, 그러네. 이게 연구를 하면서 새로 알아가면서 또 깨달아가면서 기뻐가면서 이럴 수 있는 거네.
아, 근데 우리 너무 학구적으로 가고 있어. 이거 아닌데 지금. 아, 나 못 살겠다 지금.
아니, 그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나는 어릴 때 이렇게 생각했거든. 그냥 막 뿅 가고 그 다음에 모른 척하고 또 밤에 뿅 가고 모른 척하고 이런 건 줄 알았어.
<laughs> 그런 게 어딨어요.
아니네.
그럼요.
생활이네.
관계인데 서로 관계.
그러면 그것도 대화네.
당연하죠.
그지?
어.
우리 앞으로 아랫도리로 성기로 대화합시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헉, 어머 어떡해. 갑자기 하고 싶다. 어, 졸라 하고 싶다. 어. 어떻게 좋아요? 구독하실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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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람 몸은 다 대화하기 위해서 있는 거네.
우리 성기로 대화해요.
소리는 잘 안 나는데. <laughs> 언어가 아닌 다른 언어를 찾는 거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